TMI 알려주세요.
아, 오늘의 TMI요. 오늘의 TMI.
OT.
오늘 쇼챔에서 그 애기가 한 명 나왔는데,
아, 이름 뭐였지? 나시였던 것 같은데.
그 저는 이름은 모르고 그 뭐냐 매니저님이 찾아봤나?
너무 귀여워. 이름 뭐였더라?
그랬나? 그랬는데 13살이더라고요.
아, 그 제목이? 제목.
와, 너무 귀엽더라. 제목.
10살 아니야?
아, 10살, 10살.
10살.
3학년, 3학년.
이름, 아, 제목이 뭐였더라?
그래서
빠라빠라였나?
모르고 뭐 안 보내.
빠빠빠빠였나? 너무,
아무튼 이거였어. <laughs> 근데 보면서 와, 어린애가 어떻게 저렇게 잘하나.
아, 너무 귀여워가지고, 예, 저희도 다 너무 귀엽게 보시고, 다른 감독님들도 흐뭇하게 다 약간 <laughs> 너무, 너무 귀여웠어.
귀엽고 귀여워. 맞아. 감독님들 막 이렇게 봐. <laughs> 막 딸 보듯이.
이래서 딸바보가 되는구나 생각하면서. 아,
우리 아빠는 우리를 어떻게 키웠을까? 우리 아들이 3명이었는데.
진짜 힘드셨을 것 같아. 진짜 힘들지. 근데 또 형들이 있으면 오히려 그 동생들은 이제 바로 잡아주기 때문에 또 형들이 이제 덩치들이 다 크시잖아요.
아, 그쵸. 착하니까. 아, 맞아요, 맞아요. 많이 맞았어요, 저.
함부로 이렇게 덤빌 생각을 못 해요. 자, 댓글 좀 읽어주세요.
어휴, 어휴, 눈이. 아, 임서원
어깨춤, 어깨춤.
그 애기가 어깨춤.
아, 맞네, 맞네.
네.
서원 씨.
어,
서원 씨 오늘은 어린이날이니까 맛있는 거 많이 드셔도 될 것 같아요.
네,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. 고생했네, 고생했어.
고생했어요. 너무 재밌게 잘 봤어요.